일주일간의 일정으로 성동구의회가 개회했습니다.
이번 회기에서는 출산축하금 증액안을 담은 조례안 등 20여 건이 논의될 예정입니다. 이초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현재 성동구는 셋째 아이부터 출산축하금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셋째 아이는 100만 원, 넷째 이상일 경우 150만 원이 지급됩니다. 하지만 저출산 문제가 심각해지자 성동구가 출산축하금 증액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번 성동구의회 임시회에 상정된 출생축하금 지원 일부 개정 조례안에 따르면 셋째 아이의 지원금은 150만 원에서 300만 원으로 상향되고 넷째 아이는 500만 원, 다섯째 아이는 1,000만 원으로 인상이 추진됩니다. 해당 조례안은 복지건설위원회 심의를 앞두고 있습니다. 또 이번 임시회에서는 필수노동자 지원조례 개정안도 상정됐습니다. 필수노동자 지원을 위한 기금을 설치하자는 내용이 포함됐습니다. 기금을 통해 필수노동자의 근로조건과 근로환경 개선에 쓸 수 있도록 하자는 내용입니다. 이 밖에도 예비군 훈련장 차량 운행 지원 조례안과 국가유공자 우선 주차구역 설치 조례안 등 20여 건이 논의될 예정입니다. 한편 임시회 첫날 5분 발언에 나선 이영심 의원은 적은 연봉과 수직적인 조직 문화로 MZ세대 공무원들이 이탈하고 있다며 자치구 차원의 대책 마련이 필요하다고 촉구했습니다.
청년층 사이 공직이 인기가 시들어져 행정, 사회서비스 기틀을 감당하는 이들의 능력이 떨어지며 그 피해는 고스란히 국민에게 돌아갈 수밖에 없으며 자기 개발이 진실한 직원에게 복지 포인트가 필요할 것이며 호캉스와 여행을 즐기는 직원에겐 휴양소가 절실할 것이며 지역에 연고가 없는 직원에게 월세가 필요할 것입니다.
이번에 상정된 조례안은 상임위원회 심의를 거쳐 6일 열리는 본회의에서 최종 확정될 예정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이초원입니다.